이 마오리어 적혀 있어요. 아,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요. 들어갈 때 찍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Can I please get a um, medium flat white with extra shot?
되게 한국에서는 아닌데 <clears throat> 외국에서 이러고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되게 신기하게 보시는 것 같아. <clears throat> 나는 뭐 관종이니까 이 정도야 어, 극복. This is the one with the extra shot, right? Is it triple shot? Oh yeah, thank you.
아니 뭐야. 자, 이제 직장인들의 꽃 같은 시간, 점심시간입니다. 점심. 아, 지금 요즘 영상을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구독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맨 처음에 제가 굉장히 살이 많이 쪘었거든요. 지금도 좀 살이 많은 건데 원래 되게 마른 사람이었거든요. 영상 초반 사진이랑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지, 이게 두 달 전, 그리고 영상 초반 십삼 킬로그램 뺐거든요. 두 달 만에. 근데 이걸 어떻게 뺐냐? 아, 제 밥을, 점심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제 점심입니다. 이거 보시면 어, 풀 있어요. 어, 풀 일단 있고요. 어, 나뭇잎이라고 하죠. 예. 그리고 귤, 네, 당분.
すみません.
예, 아유, 아유, 예, 예.
本当にサラダです.
어, はい, はい, 네. 어, 갑자기, 갑자기 일본어. 어. 지금 여기 오이 있고요. 어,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닭가슴살 밑에 숨겨놨어요. 예. <laughs> 이렇게 <laughs> 이게 다예요. 음, 점심을 이렇게 먹고 저녁을 안 먹으면은 어, 금요일날 토요일날 술을 먹고도 이게 살이 빠져요.
밥 먹자.
아, 욕하지 마세요.
아, 밥 먹으러 가자. 이 뭐야 이거.
아, 진짜 뭐 욕하지 마세요. 예?
이게 뭐야?
이거 아, 풀떼기 던지지 마세요.
뭐야 이게?
자, 맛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이? 오이 맛이에요. <laughs> 아, 리뷰할 게 없어.
어, 아니 뭐 오이에서 오이만 하는 게 당연하지 뭐.
어찌 뭐 다 아는 그 맛이야.
근데 약간 어 토마토 맛 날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토마토 맛 날 것 같지?
어, 오케이.
먹어볼게. 다를 수 있어. 음, 음, 맞아. <laughs>
아, 나 밥 먹으러 안 갈래? 마지막 하나 물어보자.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아, 그냥 가.
지글지글 스테이크 딱 해가지고.
아, 스테이크? 아, 괜찮아. <laughs> 나도 단백질 있어. 여기 닭가슴살.
야, 근데 브이로그면 너 쉬하고 이런 거 다 찍어야 된다.
아까 화장실 찍으려는데 그건 너무 더티해.
어. 아니 아니 얼굴만 보이게 찍어야 돼. 너의 일상을 다 보여주는 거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화장실까지?
어.
그럼 매너가 아니지 않아?
똥 아니 똥 싸고 그러니까 퐁당 소리만 약간 삐 처리하면은 <laughs> 다 보여줘.
그건 안 궁금해하실 텐데. <laughs> 퐁당.
진짜 그게 브이로그의 네이처야.
아, 뭐 오케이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브이로그의 정석은 대변까지.
낱낱이 보여준다 이거지.
아, 대변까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모자이크해서요?
어, 뭐 자신 있으면.
데일리 컬러.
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좀 건강한지.
음, 그치? 음, 건강 체크 괜찮잖아.
음, 나는 피나 가끔 피나. 그 나는 못 보여줘.
뭐라고?
나 대장이 좀 안 좋아.
<laughs> 피가 난다고?
어, 나 bleeding.
<laughs> 병원을 가야죠 그러면.
아니 이게 똥이 굵어서 그래 그거가지고 <laughs> 그 뭐 병원에서도 어떻게 치료가 안 돼.
굵어서 피가 난다.
아,
아, 섬유질 많이 먹어야겠다. 형 나뭇잎 좀 할래?
아 됐어 됐어 됐어. 울면서 왜 먹어?
안 울어. 이거 안 울어.
알았어, 알았어, 응원할게.
남자 이런 걸로 우는 거 아니야?
음.
음, 이거 주는 거 스카이타워예요.
밥이나 처먹어 이 새끼야.
맛 없어서 그래.
아 그래?
음, 스카이타워.
어, 밥 먹는 게 뭐가 이렇게 궁금하십니까? 저랑 토크나 한번 하시죠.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참 다사다난한 하루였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하루만 먹어. 너 그러다 쓰러져. 어?
걱정 안 할 거잖아. <laughs>
뭐 그 내가 뭐 병문안은 갈게. 밥 먹자.
아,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야, 밥도 먹고 샐러드도 먹으면 두 그릇 줘. 그냥 차라리 밥만 먹으러 가자.
아, 유혹하지 마, 진짜. 안 돼.
아, 나 오이 극혐.
근데 오이 안 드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드시더라고.
음.
밥 먹으러 갈까?
먹자. 하나만 먹자. 그래. 하나 먹어. 야, 그거 먹으면 그치.
오늘 금요일이잖아. 먹어야 돼.
어, 어, 금요일은 먹어야지. 금요일에 기분 나쁘게 집 가면은 하루가 다음 주가 고생이란 말이야.
그럼. 그럼.
음. 거기다 침 뱉어 빨리. 못 먹게. <laughs>
여기가 이렇게 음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되게 많다, 우리 종류.
아, 오늘 치킨 생선가스
이거 뭐야? Crispy buttermilk. 그래서 이 메뉴 이렇게 된대요. Gluten free battered fish. 그러니까 이거 어, fish chips 있네 오늘. Fish and chips, crispy buttermilk chicken taco, taco with pickled cabbage.
타코도 있는데? 타코가
이거.
아,
Hello. 이거로 돼 있는데 또 이왕 왔으면 여기 two main 십일 불 오십 이거 먹겠습니다. Can I just have two mains, please? Just these two, please. Sorry? Yes, heavy please.
Any vegetable?
Uh, no thanks. <laughs>
No thanks라고요?
야채 아까 먹었잖아요. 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Which big guy?
What was that?
Which your big guy?
<laughs> The big guy.
I'm the big guy, the tall guy. Sure.
Oh, running away from here.
Well, there you go. Chicken there. Wrap. This is for the wrap. Okay.
Right. Okay. It's for the wrap.
So it's pickled cabbage and lime mayo for the wrap, for the chicken wrap.
Oh, it's a taco. All right.
Okay. So you make it into a taco.
All right. Thank you.
You want another plate?
여기서 만들래?
You want another plate?
그래서 Yes, please.
Okay.
아, 그렇게 해주셨어. 이게 타코. 타코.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Pickled cabbage 여기 넣어서 야채는 조금만. 어, 그리고 아, 이걸 손으로 하기 좀 어려워. 손 닦았습니다.
네.
아마도 이걸 치킨을 아까 넣어서 먹는 거랬어요. 치킨을 넣어서 소스, 소스, 소스까지. 소스. 자, 소스는 살 안 찌거든요. 소스가 살이 안 쪄서 네, 그 이렇게 넣어주면 아주 맛있는 음식이 되겠죠?
형 콜라? 나는 살 빼야 되니까 다이어트 콜라.
이렇게 먹고 다이어트 콜라. 그치 뭐.
음, 그쵸. 콜라는 살 안 쪄요.
다 살 안 찌네 그럼.
그치, 다 살 안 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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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긴 거 살 안 쪄.
음.
여러분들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뉴질랜드 공무원, 뉴질랜드 공무원 밥을 먹는 걸 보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근데 우리 은행원인데.
자, 이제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 앞에 경쟁사들이 이제
네, 경쟁사, 우리 경쟁은행, 파란 은행, 나쁜 사람들. <laughs> 어, 파란 은행 하나 더 있다. 나쁜 사람들.
나쁘다뇨.
<laughs>
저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에이엔제스입니다.
뭐라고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친일파라는 단어가 있듯이 <laughs> 친, 친행파. <laughs> 그러니까 있잖아, 친일파라는 단어가 있으면 형은 다른 은행 쓰니까 친행파. 어, 친행파.
아, 오케이.
우리 친행파 딱따형. 아, <laughs> 저기요. Hello. <laughs> 그래, 시작하자. 그냥 더 넣을 것 같아요, 분명히. 일을 하러 가는 길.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가 이분들 보고 양말을 십육 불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양말을 엄청 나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사신 거 아니에요?
네, 딱따구리.
맞아요.
맞죠?
에이, 에이.
Popular in Korea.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저도 이미 다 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저도 사진 찍어도 돼요.
아, 그럼요.
아빠도 아빠도 보여드려요.
사진 찍으신다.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위에 뭐라고 써있죠? Nau mai haere mai. 이거 무슨 뜻이죠?
어, 나의 마음은 너의 마음.
일하러 갑니다. 아, 나 항상 날씨 난 좋아. 일하는 거 참 좋아. 참 정말 행복하고 아직 웃음도 있고 좋아.
뜨거운
우리 회사 view는 참 좋아, 그치? 스카이타워 이렇게 보여. 스카이타워 여기. 스카이타워가 저 눈앞에 딱 하버브릿지. Right. Um, so you haven't. I, they said they can't provide them. Um, what did you say? 어, 이제 퇴근할 때 되니까 어, view가 너무 좋아요. 저기 노을. 이야. 여기 스카이타워 위에 딱 있고 아직도. 아, 아, 이제 퇴근합니다. 근데 어, 되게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좋았나? 지금 되게, 아니면 금요일 퇴근이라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건가? 되게 예쁘다. 그 스카이타워 불 나고요. 아, 불, 불빛 나고요. 아, 진짜 노을 진짜 예쁘다. 와. 이야. 하여튼 퇴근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딱따구리. 아, 다시 다시. 음, 음. 자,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딱따구리. 어, 이제 어, 퇴근을 하고 영상 오늘 좀 촬영할 거라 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 아, 이렇게 또 구독자분 했습니다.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정말. 해밀턴 지금 거주중이세요? 네, 오늘 좋은 밤 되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 안녕하세요. Thank you.
자, 이제 아재가 아닌 평상, 평상, 아, 일반인? 어. 네. 이제 한번 불금 태우러 가겠습니다. 어, 지금, 어, 머리 왜 이래? 지금 좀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약속이 한 시간가량이 남아있는데, 어, 제가 제일 많이 가는 코인 노래방. 아, 진짜 한 삼 일에 한 번씩 가는 것 같아. 지금 한번 요요요요요요.
행복해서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에 사랑해줘요, 사랑해줘요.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넌 행복하니? 지금 그 남자가 있는 게 우리 다 사랑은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내 그대 지킬게요.
아주 달구만. 아주 달아.
우버 타고 가겠습니다. 택시인데, 음. 네. 하루가 끝나네요, 이렇게. 어. 아, 오늘 너무 피곤해. 아, 나의 마지막 불금이었다. 사랑했다, 불금아. 어. 그랬어요. 하여튼 너무 피곤하고, 아, 다시는 이렇게 못 놀 것 같아, 이제. 어. 아, <laughs> 이제 이렇게 노는 게 너무 힘들어. 아, 근데 오늘 하루가 너무 긴 것 같아. 뭔가 하루가 거의 한 삼 일 정도를 그냥 내리던 것 같아. 하여튼 오늘 하루 너무 긴 하루였어요. 어, <laughs> 너무 길었어. 오늘 하루가 진짜 거의 한 일 주 동안 그냥 내리 그냥 공, 일하고, 어? 놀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내일은 좀 반가운 토요일이고, 내일은 이제 이걸 편집도 하고 그런 날이기 때문에, 어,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기서 끝내야지. 솔직히 여기서 어떻게 길게 가. 언제나 감사하고요. 어, 어, 재밌게 놀았고요. 음, 브이로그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브이로그는 네. 다음에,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딱따구리.